뮤뮤뮤뮤뮤뮤뮤 달파파도 춤추게 하는 뮤티 버터슬라임
안녕하세요, 달파파입니다. 오늘은 뮤티슬라임 이만 구천구백 원 버터박스를 준비해봤어요.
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시작해 볼게요. 뮤티슬라임 버터박스. 미안해요. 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백오십 밀리리터 버터슬라임 여덟 개와 또 뮤티슬라임 하면 이 왕대박 사은품 빠질 수 없잖아요. 너무너무 귀여운 동전 지갑하고 손거울, 빵떡이 인형, 그리고 이렇게 파츠 한 통이 왔는데 사은품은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고 써져 있기 때문에 저랑 조금 다르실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아, 뮤티하면 왕대박 사은품 알아주잖아요. 그리고 구매할 때 보니까 이렇게 추가 상품 선택에 백 원을 추가하면 랜덤 슬라임 삼 종을 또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와우! <laughs> 정말 놀랍네요. 그쵸 여러분? 이렇게 놀라운 박스. <laughs> 박수 한번 주시죠 여러분. 오늘도 다섯 분에게 보내드릴 건데요. 영상 끝에 참여 방법 써둘 테니까 참고하세요. 그럼 이백오십 밀리리터 뮤티 라떼부터 열어볼게요. 밀키한 느낌의 버터여서 만지기 정말 편하고, 아니 이 소리 어쩔! <laughs> 폭신하면서도 가벼운 그 버터 슬라임의 정석을 보여주네요. 어, 좋다. 두 번째는 옥수수 뮤스테라예요. 사실 이건 제가 미리 한번 만져봤는데요. <laughs> 그래서 약간 기포가 올라와 있는데 뮤티 라떼보다는 좀 꾸덕한 느낌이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좀 귀덕귀덕 땡땡한 느낌을 좋아해서 옥수수 뮤스테라가 조금 더 제 취향이긴 한데, 엄마 세뱃돈 이만 구천구백 원 거기에 백 원 팁으로 주셔서 이 뮤티 버터박스 사면 안 되나요? 라고 용기 내서 말해보셔도 돼요. 아, Good! 아니 이 비주얼 어쩔? <laughs> 뮤티 케이스 어쩔? 왜 이렇게 예뻐진 거죠? 오, 너무 찢어. <laughs> 어, 이번 버터는 뮤티 라떼에서 조금 더 탄력을 준 느낌이라고 할까요? <laughs> 오! 저는 여덟 가지가 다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어, 진짜 좋다. <laughs> 어, 진짜 좋다. 저 지금 완전 리얼 궁서체. 어, 진짜 좋아요. 소리도 대박 경쾌하죠? 이게 좀 밀키한 베이스에 이 스펀지가 같이 들어가니까 소리가 정말 경쾌하게 잘 나거든요? 야, 달봉아, 뚜시 오면서 주웠다. <laughs> 야, 오면서 주웠어. 한번 만져봐 라고 하시면 슬라임을 처음 만져보는 분들도 오, 어, 좋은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꿀벌. 꿀벌인데 그럼 꿀 향이 나는 건가? 꿀 향은 아니에요. <laughs> 꿀 향은 일단 아닌데 되게 묵직하거든요? 이번에는 또 스노우 파우더가 살짝 들어간 밀키한 것보다는 좀 수분감이 느껴지는데 그래서 그런지 기포 터지는 소리도 잘 나고 이게 좀 묵직한 느낌이 있어서 들고 플레이하기에도 정말 편하거든요? 솔직히 헉! 꿀벌! 이라는 생각은 잘 안 드는데요. <laughs> 근데 느낌은 정말 훌륭해요. 이번엔 뮤티체리인데요. 오, 색이 굉장히 강렬한데 체리버터를 처음 만졌을 때는 약간 뮤티 라떼와 뮤스테라의 중간 느낌? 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앞에 나왔던 버터보다 풀이 더 많이 들어갔는지 굉장히 짠득짠득 묵직하거든요? 아, 너 이 녀석 느낌이 달랐구나 싶어요. 여섯 번째는 뮤티 흑임자예요. 꾸덕꾸덕하고 굉장히 탄력있는 슬라임인데 이 흑임자라고 해서 들어간 게 은근 손을 간질간질 간질간질 <laughs> 지금까지 나왔던 버터 중에서 완전 초초초초 매트거든요. 지난번 감사제 박스는 좀 비슷한 부류의 슬라임도 많아서 달순아 우리 반땡 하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번 버터박스는 지금 나온 여섯 가지가 다 느낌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미안해 친구야, 이번엔 나도 여덟 가지 다 만져보고 싶다, 우리 따로 구입하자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뮤티델피아 뮤뮤뮤뮤뮤뮤뮤뮤 가사 몰라서 그러는 거 맞아요. 이번엔 딸기맛 뮤티델피아입니다.
아니, 찰방찰방하니 너무나 짠득한 이 소리. 얘는 완전 밀키이기 때문에 들고 플레이하기에는 손에도 좀 붙고 편하지가 않은데, 대신 이렇게 바닥 플레이하면 설날 동안 받았던 스트레스 팡 하고 날려버릴 수 있어요. 버터박스의 마지막은 민트 뮤티바예요. <laughs> 아, 진짜 좋다. 이것도 방금 나왔던 뮤티델피아하고 비슷하게 좀 찰방한 느낌인데 좀 더 댕댕하고 탄력감이 넘치는 슬라임이라 기포 소리 대박이거든요. 역시나 스펀지가 들어가서 꽉 잡았을 때 이 촉감도 너무 좋고 그냥 막 대충 꽉 잡아주면 터지는 이 기포 소리도 대박이거든요. 그냥 뮤티는 버터 박스로 하죠. 아, 진짜 이게 대표 박스가 될 것 같아요. 너무 훌륭하네요. 그렇다면 아까 전에 말했던 백 원 슬라임 만나보시죠. 백 원 슬라임의 첫 번째는 벌집 슬라임인데요. 베이스 완전 묵존. 두 번째는 글리터 들어있는 거거든요. 버터박스가 이만 구천구백 원? 이 슬라임들 세 개 하면 삼만 원. 그러면 슬라임이 열한 개, 거기에 사은품까지니까 여러분 품절 예상됩니다. 기포 깔끔하게 빠져서 왔고, 와, 클리어 느낌 훨씬 더 좋아졌거든요. 이 백 원 슬라임도 전혀 퀄리티가 떨어지지가 않는데 진짜 이 정도면 완전 왕대박 큰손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뮤티슬라임 버터박스를 소개해봤는데요. 역시나 이렇게 좋은 슬라임 혼자만 가지면 우리 달고나들 저기 좋은 건 나눠 좀 가집시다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. 이벤트 참여 방법 소개합니다. 첫째, 부모님께 이벤트 참여를 허락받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두 번째, 달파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세 번째, 제발 당첨자 확인 좀 해주세요. 제가 당첨자분들에게 이메일 보내드리는데 아무리 이메일로 연락을 해도 답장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꼭 받고 싶었던 다른 분들의 기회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 시에는 당첨자 발표날 꼭꼭 당첨자 확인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